자, 주식을 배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대부분 이런 거죠. 어떤 걸 알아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해야 되는 것, 그런 쪽으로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거기 공부를 많이 하는데요. 실제로 주식을 하는 분들, 이제 막 배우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느 정도 한 분들 같은 경우를 보면은 뭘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하지 말아야 되는 걸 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채워넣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덜어내는 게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이제 정말 중요한, 여러분들 지금 당장 하지 말아야 될 것 하나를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다시 타이틀을 잡으면 주식하는 사람들이 지금 당장 하지 말아야 될 것 하나, 그걸 이제 좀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생각해보면 되게 많아요. 뭐 이런 거 있죠. 뇌동매매. 어, 딱 그 창을 봤더니, 주식 종목을 봤더니 막 깜빡깜빡깜빡거리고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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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좀 뭐 좋은 뉴스가 뜬 것 같고 이게 막 오르는 것 같아. 그래갖고 아, 늦기 전에 빨리 사야지 빡 매수 딱 했는데 우르르 떨어진다던가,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뭐 뭔가 이 종목에 대한 뒷배경도 모르고 이게 어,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전략도 없이 그냥 남들이 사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사는 거. 이게 야, 그거 멍청한 거 아니야? <laughs> 야, 그렇게 주식하면 안 되지. 주식 안 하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나는 안 그럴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이 이천 몇 개가 되는 그 주식 종목들을 차트상에서 보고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고 하다 보면은 오르는 것들에 눈이 가고 거기에 나도 모르게 그렇게 올라타는 실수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요 얘기가 아닙니다. 요런 것처럼 이제 버려야 되는 습관들, 잘못된 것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어, 잘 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이겁니다. 네이버토론방. 네. 네이버토론방 들어가는 것 지금 당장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뭐, 제 채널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었나? 뭐 예전에 이제 어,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에서는 이 얘기 가지고 잠깐 지나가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왜 우리가 네이버 토론방에 들어가면 안 되는지, 어, 왜 그걸 그 습관을 당장 고쳐야 되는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네이버 토론방이 뭔지 모르는 분들 있을 테니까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 몰랐는데 제 얘기 듣고서 여기 빠지면 안 됩니다. 네이버에서 종목명으로 검색을 하면요, 거기 그 종목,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 카테고리에서 토론방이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게 원래는 네이버 토론방이 제가 알기로는 생긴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생긴 지 오래 됐는지 모르겠는데 자리 잡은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팍스넷이라는 곳이 먼저 그 토론방이 활성화가 돼 있었고, 거기에 소위 말하는 주식꾼들이 들어가서 정보를 나누고 이 종목이 어떻게 될지 떨어질지, 어떤 면들이 잘못되어 있는지, 어떤 면들을 기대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어, 건전하게 주고받는 장으로 만드세, 활용하세요 라고 팍스넷이라는 사이트에서 그거를 제공을 해서 활성화가 많이 됐다가, 아무래도 우리나라 이제 포털에서 가장 큰 네이버가 이쪽으로 좀 힘을 주니까는 다들 이제 이쪽에서 많이 게시글이 올라오고 활동을 하게 되는 거를 보게 돼요. 근데 이게 진짜로 몇 년 안 된 일입니다. 근데 여기에 들어가면은 재밌죠. 어떤 사람들은 나 뭐 고점에 물렸는데 어떡하죠? 뭐 어떤 사람들은 지금 당장 팔아라. 온갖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둘러보다 보면은 이, 자, 내가 이 종목을 왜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알려줄게. 그러면서 막 그 종목에, 그 기업에 대한 조사를 막 한 거를 딱 정말 아름답게 공유해주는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자료조사 차원에서도 이 종목 토론방을 이용하는 분들이 적지 않이 있을 겁니다. 이 적지 않이 있다라는 거 하는 거는 네이버 토론방에 들어가 보면 조회수가 말을 해줘요. 예, 제가 저랑 이렇게 그냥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저랑 같이 지금 이 토론방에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보면서 이제 얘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네이버에서 바른손 이엔에이라는 종목으로 검색을 한 결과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증권정보에서 바른손 이엔에이 현재가 이천구백삼십오 원, 그리고 현재 오늘 이십삼 점 공육 퍼센트 이제 주가가 오른 거 뭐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전일종가, 고가, 저가 이런 식으로 그날의 이제 주가 흐름이 간략하게 브리핑이 되어 있고, 여기 종목 토론 뭐 이런 여러 가지 탭이 있는데 여기에요. 종목 토론, 여기가 이제 네이버 토론방이라고 하는 곳인데, 어, 이 바른손 이엔에이 그냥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게 여기 아래 뉴스, 연간 뉴스로 나오지만 기생충 영화 있잖아요. 이게 아카데미 사관왕 소식에 이제 어제 오늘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이거 만약에 그 전에 들고 있었거나 여기에 이제 막 올라가지고 올라타서 가지고 있는 분들은 관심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앞으로 이 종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할 거고, 그러니까 이 궁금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 종목 토론방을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란 말이죠. 여기에 들어오는 것도 되게 쉽죠. 네이버 사용 안 하는 분은 거의 없으니까. 종목 토론 이렇게 누르면요, 예, 보시는 것처럼 조회수가 이게 많아요. 이게 조회수 백팔, 현재 이게 보면 다 시간 나오죠. 제가 지금 이게 찍고 있는 시간이 저녁 시간대인데 다 일곱 시 십팔 분부터 해서 막 일, 이 분 단위로 이런 글들이 막 올라오고요. 그리고 여기 조회수도 그 사이에 뭐 사백이십팔까지 올라가는 것들이 있고요. 좀 페이지 조금 넘기면은 조회수가 뭐 칠백 대까지 나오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공감 비공감 있는데 막 십사 막 이렇게 나오고, 이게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종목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궁금해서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정보 조사가 좀 미흡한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어떤 공유되는 정보가 있을까 하면서 막 보는 거예요. 여기 특히 이제 뭐 공감 많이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보면 예전 케이디씨 주식 막 이러면서 오래전 케이디씨 주식을 산 적이 있어요. 뭐 이때가 처음인데 막 영화 얘기를 하는 거죠. 막 이러면서 주식이 껑충 뛰더니 막 그러더니 쭉 갈 것 같은 느낌? 저는 감으로 주식해요. 여기 쭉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거 보면은 사람들이 공감 누르는 거죠. 여덟 개 공감을 눌러서 그래 나도 여기서 한번 <laughs> 기생충에다가 내 미래를 한번 맡겨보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굉장히 소중한 정보잖아요. 어, 나 예전에 케이디씨 뭔지도 모르고 이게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는데 이분은 나보다 경험이 되게 많구나, 이분 뭐 가무를 한다고 하지만 나보다는 낫구나, 이런 생각에 나보다 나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궁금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정보를 검색을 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공감 되게 많이 받은 거 한번 볼게요. 미국 박스오피스 일 등 예약임. 자, 아카데미 작품상 받고 흥행 안 된 작품 없음. 그래서 흥행이 엄청나게 될 거기 때문에 일 등 예약도 해놓고 그러면 이제 주가가 크게 오를 거다라는 거를 굉장히 암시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들고 있는 사람들 팔지 말아라, 뭐 이런 주장인데, 안 봐도 대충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공감이 높을 거고, 만약에 이 주가가 여기 끝이다, 너네 여기서 뭐 하는 짓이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공감이 달릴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지 않나요?
한번 보면 돈 지갑에 넣어야 내 돈인데 바람 불면 한 방에 날아가는데 아유 고민되네, 나 이거 팔아야 되나? 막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laughs> 비공감. 네, 지금 이런 곳이 이제 네이버 토론방이라는 곳인데 저기 보면은 좋은 것 같나요? 다시 처음에 했던 얘기로 돌아오면은 주식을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끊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요 네이버 토론방 들어가서 기웃거리는 겁니다. 이거 들어가기 시작하면요, 끝도 없어요. 사실 저도 경험했던 겁니다. 그냥 궁금하잖아요. 다른 사람 어떻게 생각하는지 되게 궁금하고, 나 팔어 말어 고민하는데 이게 파는 분위기인지 사는 분위기인지 나 혼자 분위기 잘못 타가지고 아싸처럼 굴면은 이 투자판에서 돈 못 벌 텐데 그 주류에 편승해야지 이런 생각 때문에 여기 이제 들어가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토론방을 왜 당장 나와야 되는지 이제부터 이유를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 나와야 되는 이유는요, 여기에서 올라오는 그 사람들의 글은요, 데이터로서, 자료로서 참고할 만한 가치가 정말 요만큼도 없는 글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냥 오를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나 무서워, 나 기분 좋아, 이런 감정적인 요인이 들어가 있는 그런 글들인데, 그런 감정이 주가를 좌지우지하지 않죠. 미국 박스오피스 일 등 예약 이러면서 공감 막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저 말 자체는 진짜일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상을 많이 받았는데 일 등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이미 미국에서 잘 나가고 있고. 그런데 그런 걸 떠나서 그거랑 주가랑도 일단은 상관관계가 없어요. 사람들의 이 여러 가지 감정 섞인 말 때문에 그거를 피해야 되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 그 팩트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 어, 자료들마저도요, 미묘하게 나의 그 판단을 움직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미국 박스오피스 일 등 예약인데, 그런데 이런저런 이런저런 이유로 주가가 떨어질 것이다 라는 거를 기가 막히게 논리적으로 누가 설명을 해놓으면 보기에, 보기에 그럴듯하게 설명해 놓으면 그런 것 같고요. 미국 박스오피스 일 등이라서 이렇게 당연히 주가가 오를 거야 라고 기분 좋게 말하고 사람들이 거기다 공감을 막 눌러놓은 걸 보면은 또 그럴 것도 같은 거예요. 그거는 주가가 오르느냐 내리느냐의 판단을 줄 게 아니고, 게다가 미국 박스오피스 일 등 예약이라는 거 그거 누가 장담하냐고요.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출처 없는 그런 <laughs> 소문을 보려고 나의 이 소중한 분석 시간을 낭비하는 거죠. 아니면은 어, 가족과 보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요거 검색하는데 낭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그러려고 주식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이 여러 가지 글들이요, 일종의 그 심리를 이용하는 그런 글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이라고 하는 그 세력이 이 되게 좋다 좋다 이렇게 띄워놓고서 고점에서 매도하려고 그러는 일도 있을 거고, 거꾸로 사람들이 정말 좋아서 좋다 좋다 할 수도 있는 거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 네이버 토론방을 깊게 이제 탐구해 보려는 정신을 가진 사람은 어떤 경우에 이게 정말로 어, 사람들의 의견이 모여진 것이며 어떤 경우에 작전 세력이 털어내려고 역방향의 정보를 흘리는가, 역방향의 감정을 건드리는가, 이 두 개를 구분해서 내가 거기에 맞는 거를 선택해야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 자체가 주식을 대하는 접근 방법에서 되게 잘못된 방향이라는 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주식을 왜 그렇게 해야 되죠? 특정 글을 보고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법을 내가 먼저 익혀서 이 글이 진짜면 따라하고 아니면 안 해야지, 이렇게 주식을 하는 게 어딨어요. 어떤 방식으로 내가 투자자를 하든 트레이더를 하든 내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을 가지고서, 그 기준이 이제 자기만의 완전 주관적인 기준은 아니어야 되겠지만 그래도 객관적으로 어, 타당성이 있는 그 근거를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챙기는 것이 주식인데, 이 근거 자료가 진짜인지 아닌지부터 판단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면 그거는 그 주식은 되게 위험한 거죠. 네이버 토론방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궁금해하는 거, 그거 알아볼 시간에 내가 어떻게 이 기업의 공시를 확인을 할 것이며 이 기업에 관련된 뉴스를 어디에서 어떤 식으로 취합할 것인지, 이런 것들 그냥 한번 좀 생각해보고 따져보면은 그게 훨씬 더 빠른 길이라는 거죠. 아, 나는 근데 거기 안 들어가면은 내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길이 없는 걸, 그래서 난 들어갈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 충분히 그 이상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글링 하시고 네이버 검색하시면은 얼마든지 나오고요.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도 나오는 거고, 아니면은 그 에이치티에스에서 뉴스 정보들 같은 것도 쭉 보시다 보면은 얼마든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정리를 마지막으로 하고 영상을 마칠 텐데, 네이버 토론방 들어가는 거 멈추세요. 지금 당장 멈추세요. 다음에도 이제 제 채널에서는 그냥 좀 쉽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서 어, 투자, 주식, 뭐 자산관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고요. 주식을 좀 하드하게 제대로 정말 전문가에 준하는 그런 노하우로 좀 배워서 나의 자산관리에 있어서 진짜 무기로 삼아보고 싶다, 혹은 나는 진짜 전업 주식 투자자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가 지금 요즘에 같이 하고 있는 또 다른 유튜브 채널이죠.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이라는 유튜브 채널 가시면은 벌써 몇십 개의 영상들이 올라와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어, 수준으로, 그러나 깊이는 있게 굉장히 깊이 있는 수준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유튜브 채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 채널에서 더 알아듣기 쉽고 더 재미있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 해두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